안녕하세요. 이제 오늘 소개할 책은 데이비드 폴리슨의 악한분노, 선한 분노라는 책입니다. 토기장이에서 출판을 했고요. 데이비드 폴리슨은 삼십 년 이상 상담 쪽에서 일을 했고, 어, 신학도 전공하신 분이에요. 그러니까 심리학과 어떤 신학을 잘, 신학이 잘 조화된 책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분노할 때 어떤 평정심을 찾기 전까지는 나는 왜 화가 나는가? 나를 이토록 화가 나게 하는 것은 무엇인가? 어떤 그 내면의 동기를 살펴보기가 쉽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화를 낼 때 자신의 분노가 정당하다고 느끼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나는 괜찮은데 당신의 그 행동이, 그 말이 나를 화나게 했어. 이 상황이 나를 화나게 해. 그래서 내 분노는 정당한 거야. 그래서 자신의 분노를 정당하다고 느낍니다. 그래서 분노라는 감정에 휩싸이면은 생각하는 것 자체가, 깊이 생각하는 것 자체가 어렵죠. 그러니까 우리가 깊이 생각하지 않으면 내가 화를 내는 그 행위나 그 감정 안에는 나에 대한 많은 진실이 담겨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분노의 저변에 깔린 그 내면의 동기를 파악하기 위해서는 질문을 던져야 하는데, 가장 중요한 질문은 나는 무엇을 원하는가입니다. 그러니까 분노라는 감정 안에는 내가 원하는 것이 뜻대로 안 되었을 때 일어나는 불만족, 불편함, 이런 것들이 작용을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표면적으로는 무엇을 원하는지 말하기가 쉽지만 그 안에 더 깊은 욕구는 우리가 발견하기 쉽지 않다고 이야기합니다. 아무튼 우리가 분노할 때에는 가치 판단이 들어가 있는 거죠. 이건 말도 안 돼. 이건 부당해. 이건 억울해. 이건 옳지 않아. 그러니까 이런 감정으로 인하여서 말이나 행동을 하거나 아니면 꾹 참거나, 꾹 참는다고 해서 우리가 화가 나지 않는 건 아니죠. 화를 그냥 표현하지 않았을 뿐이지. 그럴 때 내 내면의 동기를 살펴보면은 분노라는 감정 안에는 내가 무엇을 갈망하고 무엇을 원하고, 어, 무엇을 두려워하고 무엇을 싫어하고 무엇을 사랑하는가, 이런, 이런 것들을 파악할 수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므로 분노라는 것은, 특히 악한 분노는 단순히 어떤 참거나 인내할 수 있는 그런 감정이 아니고 굉장히 근본적인 감정이라고 할 수 있는데, 어, 참, 참는다고 해서 넘길 수 있을 만한 그런 감정은 아니라는 거죠. 우리가 악한 분노를 품고 있다면 내 마음속 깊은 곳에 마음의 동기가 바뀌어야 하고, 내가 예배하는 대상, 그러니까 더 쉬운 말로 하면은 내가 갈망하는 대상이 하나님이 아닐 때 우리는 그로 인하여서 결국에 그 대상으로 인하여서 실망할 수밖에 없고, 그로 인한 대표적인 감정이 악한 분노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보다 더 근본적인 해결책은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우상들이 없어져야 한다고 이야기합니다. 내면의 악한 분노를 다스리기 위해서는 마음의 동기가 변화되어야 하는데, 이는 결국 살아가는 목적이 달라져야 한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내면의 동기는 우리의 정체성이 근간, 정체성의 근간이 되는 핵심 가치와 헌신의 대상을 보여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엇을 원하느냐에 따라서 우리 감정과 생각과 행동이 달라집니다. 타인을 대하는 방법도 그렇죠. 내가 어떤 가치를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서 타인을 대하는 방식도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 책을 처음 이제 접했을 때 제목 자체가 끌렸습니다. 그래서 분노, 악한 분노, 선한 분노. 그래서 분노라고 하면은 좀 부정적인 감정만을 생각을 했는데, 거의 뭐 영상에서 뭐 다루지는 않지만은 이 책은 선한 분노에 대해서도 이야기하고 있고, 그래서 이 책은 어떤 것이 악한 분노이고 어떤 것이 선한 분노인지, 그렇다면 악한 분노를 어떻게 선한 분노로 변화시켜 갈 것인가, 악한 분노를 어떻게 건설적인 감정으로 변화시켜 나갈 것인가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분노를, 분노라는 감정을 어떻게 사용하셔서 선한 역사를 이루어내시고 선으로 악을 이기고 악을 선으로 바꾸어가는 그 역사를 이루시는지, 어떻게 자신의 사랑을 이루어 가셨는지, 또 심리 상담가로서 또는 신학자로서 통찰력 있게 접근하고 있고, 또 심리학 책으로나 신학 책으로나 부족함이 없다는 생각을 하였습니다. 지적이면서도 은혜로운 책이었습니다. 분노에 대한 정의도 재미있고, 그 정의에 의하여서 이제 분노할 때 우리의 가치 판단이 어떻게 들어가 있는지를 잘 설명해 줍니다. 그래서 이 책을 읽고 내가 어떻게, 어떨 때 화가 나지? 내가 어떨 때 분노를 느끼지? 내 자신을 좀 분석해 보면은, 저희 아내랑 이렇게 이제 다툼이 있을 때 저를 화나게 하는 분노 발, 발작 버튼 같은 것이 있는데, 이제 아내가 저에게 뭐 당신이 한 것이 뭐가 있어? 이런 말을 들으면은 이제 발작 버튼 같은 느낌이 와요. 이제 그러니까 나는 이제 아내를 위하여서, 아이들을 위하여서, 가정을 위해서 이렇게 희생했다고 생각했는데 당신이 한 게 뭐가 있어? 라는 말을 들으면은 이제 그 내가 그동안 얼마나 희생했는데 하는 마음에 그것이 이제 분노로 연결이 되는 거죠. 교회에서 사역을 감당하면서도 그렇고, 저의 그런 분노의 감정은 주로 사람들에게 내가 인정받지 못하고 있다는 그런 감정과 많이 연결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내 안에 사람들에게 인정받으려고 하는 욕구, 이런 것들이 좌절되었을 때 이런 것들이 가장 큰 어떤 삶의 불만족으로 이어지고, 이런 것들이 또 분노랑 악한 분노랑 연결이 되는 거죠.
이 책에는 이제 챕터별로 챕터가 끝날 때마다 적용 질문이나 어떤 소그룹에서 나눌 수 있는 이런 나눔 질문들이 들어가 있는데, 이런 것들을 보면서 좀 자신을 돌아볼 수 있는 그런 책이고요. 나의 분노를 어떻게 하나님의 관점으로 바라보고 어떻게 선하게 바꿔나갈 것인가, 이야기를 지적이면서도 좀 은혜롭게 하고 있는 책입니다. 책을 읽으면서 분노는 나쁜 것, 뭐 자제해야 할 것에서 분노를 통하여서 내 내면을 돌아보고 내 안에 깊은 진짜 원하는 것이 무엇인가, 내가 예배하는 대상, 갈망하는 대상이 무엇인가를 살펴보게 되었고, 어, 또 하나님께서 이런 감정들을 통하여서 또 우리를 이렇게 만들어 가시고 다듬어 가시고 어, 사용해 가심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책을 읽으면은 그런 하나님의 사랑을 또 느낄 수 있는 그런 좋은 책입니다. 여기까지 데이비드 폴리슨의 선한분노, 악한 분노였습니다. 아, 악한분노, 선한분노였습니다.